예로부터 내륙 깊숙한 곳까지 배가 드나들어 보부상의 활동이 많았던 내포의 고장 예산. 드넓은 호수 위 웅장한 자태를 뽐내는 예당호는 예산의 랜드마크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오, 흔들흔들해요. <laughs>
유구한 역사와 자연이 아름다운 예산 속으로 걷기 여행 떠나봅니다. 이곳은 국내 최초 보부상을 주제로 한 테마파크인 내포 보부상촌입니다.
아, 진짜 무거우시겠다. 아니, 더운 날 힘드시죠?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와우, 엄청 마음이 따뜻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보이는 보부상을 주제로 한 박물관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보부상 박물관은 좀 신기하면서 어떤 게 있을지 좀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보부상은 많은 분들이 그냥 상인으로만 알고 계신데 박물관에는 그보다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박물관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보부상 박물관은 조선시대 우리나라 유통경제 주역이었던 보부상의 역사를 보존하고 그 정신을 잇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내포가 보부상의 거점이 될 수 있었던 건 지형적인 특징 덕분입니다. 아산만을 따라 육지로 깊숙하게 파고든 바다가 마치 실핏줄처럼 내륙 곳곳으로 이어졌다고 해요.
이렇게 포구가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보부상들이 활동하는 아주 최적의 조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장을 돌아다녀야 했기 때문에 장돌뱅이 혹은 장꾼으로도 불렸던 보부상. 전국 각지의 물건을 유통시킨 이들은 곧 우리나라 상거래의 역사가 됐습니다.
사실 보부상이라는 게 저한테 좀 낯설게 느껴졌는데요. 여기 뒤에 이렇게 모습들을 보니까 보부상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좀 상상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오일장을 무대로 보부상들이 장과 장을 떠돌면서 활동을 했었는데 이 보부상들이 오일장을 다니면서 전국의 유통을 책임지고 있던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부상의 기원은 고대 사회에서부터 비롯됐다고 하는데요. 삼국시대 이전에도 보부상에 관한 기록이 나와 있다고 하고요. 보부상의 상징과도 같은 패랭이의 긴 작대기인 촉작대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산에 올라가면은 이 스틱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잖아요.
네. 네, 네.
이 보부상들한테 촉작대가 굉장히 중요한 물품 중에 하나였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보통은 지게 작대기로서의 이름이 촉작대라고 할 수 있는데 장과장을 떠돌면은요, 밤길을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도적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밑에 채가 달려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호신용 무기로서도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도적을 만나면?
네, 그렇죠. 그렇죠. 오, 네, 훌륭합니다.
무찔러야 되니까요.
네, 네, 그렇게. 네.
누구나 보부상이 될 수 있었던 건 아닌데요. 지금으로 말하면 자격증 같은 것을 받았으며 조직의 규율도 엄격했다고 합니다. 특히 국가의 비상시에 보부상들의 활약은 빛났는데요. 실제로 보부상들은 임진왜란처럼 나라의 위험이 닥칠 때마다 발빠르게 군사물품을 나르는 등 전국 각지를 빠르게 연결하는 통신병 역할을 하며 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그랬군요.
사실 그 드라마 속에서 보부상 보면요, 이렇게 집 나르는 것만 보다 보니까 사실 보부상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뭔가 보부상의 새로운 모습을 알게 되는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보부상에 대해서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부상촌을 나와서 찾아간 곳은 예당호 출렁다리입니다.
이야, 와, 아니, 이 호수도 정말 넓지만요, 멀리서 봐도 이 출렁다리가 정말 길고 규모도 엄청 큰 게 빨리 건너보고 싶은데요.
안녕하세요. 저희 출렁다리는 길이가 402m인데 건너시려면 다리가 튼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걱정 마세요. 저 이 다리 튼튼합니다. 근데 길이가 402m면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요.
가서 직접 체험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좋아요. 바로 가시죠.
아, 가시죠.
네.
드넓은 호수 위에 마치 거대한 하프가 놓여있는 듯한 모습의 출렁다리, 그 아름다운 풍경 속으로 걸어 들어가 봅니다.
명물이죠.
우와, 이렇게 걷다 보면 콩, 콩 약간 뛰는 느낌인데요?
네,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좌우로.
오. 아, 진짜 좋다. 제가 출렁다리 조금 가봤거든요.
엄청 좋죠? 아, 그러셨어요?
근데 여기는 뭐 하나도 안 무섭네요.
아, 여기서는 안 무섭습니다. 저희는 넓은 호수를 물 위를 걷는 느낌이라 아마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흔들림이 막 크게 없고 잔잔하게 은은하게 흔들리니까 뭔가 그 수면 위를 걷는 느낌?
네, 맞습니다.
딱 그 느낌 같은데요?
네, 그래서 어르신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오.
다리 한가운데에 있는 전망대에 올라서면 또 다른 멋진 풍광이 펼쳐집니다.
와.
굉장히 넓죠? 저희 예당 저수지는 전국 최고의 크기를 자랑하는 저수지입니다. 여의도 면적의 2배 이상으로 어딜 가도 이런 저수지는 보실 수 없습니다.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예당호, 넉넉한 품처럼 시민들을 아늑하게 품어주고 쉬게 해주는 듯합니다.
좋아요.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 둘레길 걷기도 좋고, 네. 경치가 좋잖아요.
출렁출렁하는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 예, 물도 좋고 공기도 좋고, 예, <laughs> 사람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당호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명물이 있습니다. 음악에 따라 물줄기가 어우러지며 역동적인 군무를 선보이는 음악 분수입니다.
저희 예당 저수지는 규모도 규모지만 5.4km의 느린 호수길이 있기 때문에 걷다 보면 천연기념물의 황새도 보실 수 있고요. 물속에서 노는 물고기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출렁다리만 왔다 갔지만 다음에 그 둘레길도 한번 걸어봐야겠어요.
네. 네, 꼭 오십시오.
출렁다리에 이어서 찾아간 곳은 한적한 시골 마을 한가운데를 차지한 특별한 건물입니다.
와.
곡식 창고를 베이커리 카페로 개조했다고 하는데요. 규모에 놀라고 분위기에 또 한 번 놀랍니다.
이 분위기만큼이나 그 빵의 맛도 기대가 되는데요.
이따 기대 한번 하셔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 종류만 30가지에 달하는 빵들을 직접 만들어낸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빵과 음료를 맛볼게요.
저 이런 거 또 먹는 법을 알아요. 크림을 고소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요. 크림이 일단 먼저 들어오고 이렇게 딱 꺾었을 때 짭짤하게 퍼지는 그 커피향까지 젊은 분들도 좋아하실 테지만 저는 어르신들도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요.
빵 안에 명란이 쏙 들어간 명란 바게트도 맛봅니다.
오, 이 짭조름한 명란 냄새. 쫄깃쫄깃한 바게트에 짭조름한 명란의 조화가 입맛을 확 돋구는 그런 맛인데요?
그런데 이 바게트 맛이 남다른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표면을 주목해 주세요.
오.
파프리카 시즈닝과 그 치즈와 같이 섞으면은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색깔이 나와요.
어쩐지 감칠맛이 나는 게 명란 바게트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다음은 요즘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소금빵입니다.
많이 짜지 않아서 좋은데요?
결을 따라 부드럽게 찢기면서 속살은 촉촉한 소금빵입니다.
다른 집 가면은 너무 바삭바삭만 하거나 퐁신퐁신만 하거나 하는 집이 있거든요.
네.
여기는 바삭, 쫄긴, 퐁신 다 들어있네.
촉촉.
촉촉.
담백하면서 고소한 맛에 자꾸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이 버터의 풍미.
씹을수록 버터의 풍미가 더 전해지는 줄 아세요?
왜요?
몸의 체온으로 버터가 이제 입에서 녹는 겁니다.
그러면 전 체온이 좀 높은가 봐요. 버터 풍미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
다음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몽블랑입니다.
입에서 살살 녹는데요?
페스츄리입니다, 이게. 페스츄리.
바삭한 겉과 달리 속은 아주 부드럽고 촉촉합니다.
맛있다.
그 옛날 보부상들이 길 위에서 드셨으면 정말 힘이 날 듯한 그런 맛있는 빵이 가득한 곳입니다.
오늘 이곳 예산에 와서요. 보부상의 흔적을 보고 역사 공부도 하고 또 출렁다리 가서 마음의 정화까지 했고 이곳에서 맛있는 빵과 음료를 먹으면서 힐링을 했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천천히 거닐면서 힐링할 곳을 찾으신다면 이곳 예산으로 와보시기 바랍니다. 예산으로 힐링하러 오세요.
힐링하러 오세요.
길 위의 삶이 곧 역사인 보부상의 자취와 드넓은 호수 위를 유유자적 거닐 수 있는 출렁다리까지. 예산에서는 발길 닿는 곳마다 풍요로움이 가득합니다. 지금 무작정 걷고 싶다면 예산으로 떠나보세요.